네, 지금부터는 얼마 남지 않은 총선 소식입니다. 서울 강서구의 선거구 세 곳 가운데 을과 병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 본후보가 결정됐습니다. 그러나 강서갑은 아직 정해지지 않고 있는데 이번 주 경선이 치러집니다. 현역인 금태섭 예비후보와 정치신인 강선우 예비후보가 맞붙습니다. 김대우 기자입니다.
이번 사일오 총선에서 서울 강서갑에 출마할 더불어민주당 본후보는 금태섭 현 의원과 강선우 전 부대변인 이 두 명 가운데 한 명으로 결정됩니다. 경선을 치르는 건데 먼저 강선우 예비후보는 지역구 국회의원으로는 첫 도전장을 내민 정치 신인입니다. 강 예비후보는 칠십팔 년생으로 미국 위스콘신 주립대에서 가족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. 미국 사우스다코타주립대 교수로 활동한 바 있으며 당 상근 부대변인을 역임했습니다.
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무엇이 있나, 지지자들, 우리 당원 여러분들, 그리고 저와 함께 뜻을 하는 분들의 진심, 응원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진실된 마음으로, 겸손한 자세로, 그리고 정말 낮은 자세, 열린 마음으로 그 분들의 마음을 받들어서.
강선우 예비후보와 맞붙는 금태섭 예비후보는 현 이십 대 강서갑 국회의원으로 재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서울대 대학원 법학과 박사과정을 수료한 금 예비후보는 육십칠 년생으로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등에서 검사 생활을 했습니다. 당 원내부대표와 대변인 등을 맡기도 했습니다. 금태섭 예비후보는 취재진의 인터뷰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이들의 경선은 이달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치러집니다. 경선에서 이긴 이는 미래통합당 구상찬 예비후보 등과 본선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대우입니다.